운동이 우리 몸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다. 혈압이 낮아지고 심폐기능이 좋아진다. 여기에 체중과 스트레스도 줄어들어 고혈압 환자에게는 운동이 꼭 필요하다. 고혈압 환자에겐 운동 강도도 중요하다. 최대 심박수를 계산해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하는 것이 좋다. 걷기라면 약간 숨이 찰 정도의 강도가 좋다. 또 운동으로 근육량이 증가하면 근육이 혈액 속의 포도당을 많이 사용함으로써 혈당이 떨어진다. 똑같은 인슐린 양으로도 더 많은 혈당을 소비하게 되는 것이다. 여기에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는 등 운동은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. 하지만 고혈압 환자의 경우 무거운 것을 들어올리는 무산소 운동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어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는 환자라면 피하는 것이 좋다. 때문에 운동은 고혈압과 당뇨 치료에 있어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이다.